네, 여러분 이천이십이 학년도 평가원 예시문항입니다. 어, 오월달에 나왔었습니다. 자, 예시문항 이십팔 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가 먼저 있고요. 이걸 지름으로 하는 반원 하나 그려져 있고 호의 P가 있습니다. 다음 선분 에이비 위에 점 Q가 있다라고 되어 있죠. 에이비에 점 Q가 있고, 그 다음에 피에이비, 피에이비, 피에이비 세타고, 그 다음에 에이피큐, 에이피큐 삼분의 세타. 음, 자, 삼각형 피에이큐의 넓이를, 피에이큐의 넓이 요거, 요거, 요거 S세타라고 되어 있죠. 자, 선분 피비의 길이, 피비의 길이면, 어, 요거죠, 요거, 요거. 어, 옆에 선, 아, 선분이 아니죠. 선분 피비의 길이가 L세타야. 어, 호가 아니라 선분이군요. 이 피비의 길이 L세타. L세타를 하자. 그 다음에 요거의 값은 가지고 되어 있었는데, 선생님은 호의 길인 줄 알았더니, 자, 여기는 여러분 선분의 길입니다. 먼저 여기는 L세타부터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L세타는 여기가 직각이잖아. 세타잖아. 그러니까 이 사인 세타죠. 직각. 그래서 L세타는 먼저 구해놓겠습니다. 여러분, L세타 먼저, 어, 한번 해보죠. L세타는 어, 간단한 거 먼저 써야죠. 이 사인 세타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이제 우리가 S세타라고 했는데 이걸 구해야 되잖아. 그럼 얘는 바로 뭐냐? 여기는 에이피지, 에이피. 에이피는 바로 이 코사인 세타입니다. 그죠? 어, 다음. 다음. 여기에서요, 우리가 요놈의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과 높이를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두 변과 낀각을 해도 돼요. 그럼 이거 길이 구하면 되겠다. 이거 길이. 에이큐 길이 구하면 되죠. 에이큐는 삼분의 세타는 그죠? 마주보는 걸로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예요? 그렇죠. 사인 법칙을 쓰시면 돼요. 그럼 여기는 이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이 각을 좀 관심 가져야 되지. 그럼 얘는 말이야, 보니까 외각의 정리에 의해서 세타와 삼분의 세타, 얘가, 얘가 삼분의 사 세타야. 그죠? 그럼 얘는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세타가 되겠죠. 그럼 결국 우리가 이제 이걸 쓸 수가 있겠네요. 어떤 걸 쓸 수가 있느냐. 자, 보세요. 먼저 어, 사인 뭐분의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세타. 자, 그죠? 자, 사인 자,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세타 분의 뭐가 되느냐? 저 건너편 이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놈은 누구하고 똑같냐? 사인 삼분의 세타분의 사인 삼분의 세타분의 삼분의 세타 요거 분의 내가 구하고자 하는 x, 이거 x, 에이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가 구해집니다. 따라서 x는 뭐라고 구해지느냐? x는 이거 넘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넘겨서 자, 얘는 사인 삼분의 사 세타하고 똑같은 거 아시죠? 다음 얘는 이 코사인 세타에다가 바로 뭘 곱하면 되느냐? 사인 삼분의 세타를 곱하면 끝납니다. 끝. 자, 이제 우리가 여기는 x를 구했으니, 이 x를 구했으니, 자, 이제 뭐 하는 거냐? 아, 이분의 일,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사인 세타로 넓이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세타를 바로 구할 겁니다. 이제는 여기서 S세타를 바로 구하는 거예요. S세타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어, 그 다음에 뭐 곱하기 이 코사인 세타 곱하기 이 코사인 세타 곱하기 다음 어 요거 자 사인 사인 삼분의 사 세타 삼분의 사 세타 그 다음에 이 코사인 세타 뭐야? 이 또 이 코사인 세타 다음 또 어, 사인 삼분의 세타 사인 삼분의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이게 이제 사인 세타 이게 들어오는 겁니다. 어우, 자 여기는 요놈 S 세타 이제 L 세타분의 S 세타의 극한값을 구하러 가도록 하죠. 자, 여러분 limit 세타를 영으로 보낼 때 세타를 영으로 보낼 때 L 세타 분의 S 세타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limit 세타를 영으로 보낼 때요. 자, 바로 이제 정리 좀 합시다. 여러분 여기는 요놈은 얘하고 얘하고 약분 때려주고요. 어, 끝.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갑니다. L 세타 분의 이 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다음, 어, 요거요. 요거는 삼분의 사 파이, 사인 삼분의 이 쪽으로 내려와야지. 삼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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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파이. 다음, 삼분의 사 파이가 뭐야? 사 세타지, 바보야. 자, 세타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여기 요놈은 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그래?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이 별 의미 없는 거. 자, 다음 사인 삼분의 세타, 사인 삼분의 세타 들어왔고요. 다음 사인 세타 들어왔습니다. 사인 세타 여기 들어왔습니다. 자, 사인 세타 약분해 주시고요. 다음에 여긴 요거분의 요거만 남았습니다. 요거 이 남았고 이도 약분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세타를 영으로 하면 코사인 제곱은 일로 갑니다. 그러면 여긴 요놈분의 요놈이 남았는데 얘는 극한이 바로 삼분의 사분의 삼분의 일이다라고 됩니다. 따라서 답은 사분의 일이다가 나오겠네요. 그죠? 사분의 일이 답임. 사분의 일은 삼 번이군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이십팔 번 문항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여기는 이 문제에서 이 극한을 구하는 건 이제 뭐 쉽게 알 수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이 넓이를 구하는 게 핵심일 것 같아요. 그죠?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방법 사실 많아요. 자, 이 변 길이와 이 변 길이로 구할 수도 있었고, 이거하고 이거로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밑변과 높이로 구할 수도 있어요. 그죠? 음, 이런 것들은 다양하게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